오늘은 비행기 컨셉으로 된 발대식이 있다고 그래서 다녀왔어요. 그건 바로 코이카 서포터즈 weko 칠 기 발대식.
이거 욕먹었어요.
제가 이번 학기에도 대외 활동을 하나 더 하게 되었답니다.
이거 달고 그 귀엽다 아닌가? 끝나지 않는 뉴스피릿 유니버스.
코이카는 원래 입구부터 멋진가요? 들어가자마자 눈으로 한번 구경하고 귀여운 인형도 보고 이런 포토존 있는 발대식 현장이 어딨냐고요! 제 자리로 가봤는데 그곳엔 명찰과 weko 반팔티, weko 바람막이가 있더라고요.
아니 개쩌는데? 아니 뭐야?
너무너무 배고파서 밥 먹으러 내려왔는데 기내식처럼 주셨어요. 완전 맛있었어요, 진짜.
맛이 어때요? 진짜 맛있어.
나와서 사진도 좀 찍고 팀원들이랑도 찍고 이런 어메니티도 받았어요. 저희 매니저님 아주 아주 귀여우시죠?
네, 나 앨범 졌다.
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된 발대식, weko 칠 기를 환영해주는 무대까지 진짜 야무지게 즐겼습니다. 발대식에 다녀오니 코이카 서포터즈에 합격했다는 실감이 확 나더라고요. 이번 학기도 열심히 그리고 알차게 보내봐야겠어요. 다들 힘냅시다!
수고하셨어요, 여러분.
코이카 서포터즈 weko 칠 기 발대식 후기 끝!